전용 열차가 모습을 드러냈고요. 오전 10시가 넘어서요. 베트남 단상에 이제 환영객들, 네, 오래 기다렸어요. 네, 66시간을 달려왔군요. 네, 자세히 보면 재밌는 장면들이 좀 있습니다. 네, 저 열차가 네, 이 레드카펫과 잘 안 맞아서 왔다 갔다 좀 했고요. 네, 자, 늘 동분서주하는 사람이죠. 김여정 부부장이 보였고요. 김창선하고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통역관이 늦었어요. 또 황급히 뛰어오는 장면이 또 뭐 저 영화에서 씬 스틸러라고 하잖아요. 김정은 위원장은 안 보이고 자꾸 저런 것만 보이네요. 네, 네, 의장대 음악도 한번 끊겼다가 다시 연주가 되는 <laughs> 일도 있었고, 네,
저 뒤에 지금 셀카 찍는 분.
셀카.
저런 것도 참 <laughs> 이례적입니다.
와, 카메라맨들이 대단하네요.
네,
저분이 아마 관료일 거예요. 하노이 관료신데 저 장면을 기념하고 싶어서 사진을 찍은 겁니다.
네, 네. 방금 또 카메라 기자 같은데, 촬영 기자 같은데 또, 아, 김여정 부부장은 여전히 뛰는군요. 네. 경호원들 차로 숙소로 이동하는 모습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김정일 주석이, 전 주석이 베트남을 두 번 방문했습니다.
네, 김일성 주석이요?
1958년도하고 김일성 주석이 1958년과 1964년도에 방문을 했는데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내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고 보여져요.
네, 네,
그 말은 본인의 어떤 정권의 정통성 이런 부분을 좀 강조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보여지고, 또 하나는 이번에 이제 방문할 곳도 사실은 하롱베이 같은 경우에는 김일성 전 주석이 이미 1964년도에 방문했을 때 방문했던 곳이거든요.
네. 그때 갔다면서요? 네,
그곳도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북한 주민에게는 저기 지금 오페라 하우스인데요.
네. 저희가 지금도 오페라 하우스에서 오늘 저녁에, 내일 저녁에 만찬한다고 한 그 오페라 하우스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저기서 아마 이제 북한과 그다음에 베트남의 예술단들이 공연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 김일성 주석이 갔을 때도 같은, 그러니까 북한과 베트남 예술단이 공연을 했었죠.
네. 참 뭐 데자뷰라고 합니까? 네, 마치 그때 본 것 같은.
네.
네, 네,
네, 저기가 지금 하롱베이 지금 관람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래서 아마 저 장면들을 다시 재현할 가능성이 있다. 그것은 결국 본인이 김일성의 정통성을 물려받은 유일한 지도자다.
네,
이런 모습을 보이려는 의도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열차 도착하고 저렇게 슬쩍 내다보고, 네. 누가 봐도 실무 책임자입니다. 그렇죠? 현장 실무 책임자 김여정 부부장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김정은 위원장이 내리기 직전인데 저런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네, 다 살펴보고 있는 김여정 부부장 모습 보고 계시고요. 네.
저분이 베트남의 서열 13위라고 하세요.
어디서나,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국빈 방문이 아니기 때문에 조촐하게 치렀다는 것도 저런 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저 뒤에 김여정 부부장 모습 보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분주히 드러나는, 키가 커서 금방 드러납니다. 북한의 경호원들은 특이한 게 눈에 너무 잘 띄어요. 네. 철통 경호를 하는 건 알겠는데, 네. 의장대 사열 마치고 차에 타고 김정은 위원장이 차에 타고 네, 건장한 체격에 한 12명 정도 되더군요. 네. 우리 나식은 우리 그전에도 봤던, 싱가포르에서도 봤던 경호원들 같습니다. 또 뜁니다. 네. 어디까지 뛰어갈까 했더니 뒤에 차량으로 또 옮겨 타더군요. 네.
저게 이제 군중들 중에 혹시나 뭐 저격수가 있을 거를 대비해서 저 사람들이 없으면 이제 차 타는 거죠.
네. 그렇군요. 네. 아, 이건 1차 남북 정상회담 때군. 네. 그래서 우리 언론이 뛰고 또 뛴다고. <laughs> 네. 또 이거는 싱가포르 때 장면이랍니다.
네.
네. 그때도 뛰고 있습니다.
넥타이가 세 번 다 똑같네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아마 여기, 이런 사진이 있군요. 이미 100여 명이 들어와 있었답니다. 지난 24일에 하노이에.
예.
네. 아, 저 김정은 위원장이, 김경진 기자가 소개해 주실래요?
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열차로 가던 중간에 잠시 중국에서 내려서 담배를 피는 모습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일본의 한 언론이 촬영을 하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김 위원장 지금 담배는 저희가 방송 규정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 굉장히 소탈하게 담배를 피고 있고 지금 보시면 재떨이를 들고 나타나는 게 김여정 부부장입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현송월 단장도 지금 단원들과 함께 네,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
저건 예상 밖입니다. 그죠? 네.
굉장히 자유롭고 소탈한 분위기에서 심지어 라이터도 아니고 성냥을 이용해서 담배불을 켰다고 해요.
네.
그러면서 지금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공기도 쐬고 그리고 본인이 피웠던 담배 꽁초라든지 이런 걸 또 전부 챙겨가지고 다시 기차로 탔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성냥 만지고 있는 모습.
김정은 위원장이 본인이 피웠던 담배꽁초 들고 들어갔대요?
네, 김정은 위원장이 워낙에 애연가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기차 내부에서도 담배를 태울 수 있었겠지만 지금 잠깐 바깥 공기도 쐬고 또 네, 그리고 도착 시간도 맞출 겸 해서 아마 잠시 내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답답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담배 피운 거를 다 수거한 거는 적의 DNA나 이런 거를 조사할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네.
그래서 어떤 걸 만지거나 아니면 뭘 하거나 이러면 이게 모든 걸 다 수거해 갑니다. 북한에서는 대체로 호텔에서도 머리카락 하나도 남기지 않도록 다 수거를 하거든요.
네. 그런 또 디테일이, 네.
그런 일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숨어 있군요.